안녕하세요. 제 채널은 누구나 최대한 찾을 수 있는 데이터를 말씀드리면서 공시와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. 영상 속의 내용들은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자료이므로 찾아보시면 됩니다. 엑셀 데이터는 유튜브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매주 일 회 업데이트해서 드리고 있고요. 라떼 회원분들에게는 비공개 텔레그램 채널도 참여 가능하도록 열어놓고 있습니다. 영상 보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월달에 이제 주요 일정들이 있는데 이 이벤트를 점검하면서 우리가 주도주가 어떻게 바뀔 수 있지 않을까? 이런 고민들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우선 오월달에 오월 이일에 이 새벽에 금리 결정이 있어요. 그리고 나서 또 뭐가 있냐면 오월 이일 아침에 우리가 뭘 받게 되냐면 value-up 가이드라인 발표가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이 value-up 가이드라인 발표하게 되면은 sell on 나올 가능성이 높다 보여요. 왜냐하면 하이닉스도 컨센서스가 그렇게 높은 실적을 발표하더라도 당일날 sell on이 나왔거든요. 그리고 나서는 시장의 어떤 반도체에 따라서 간 건데 결국 이 저는 이게 sell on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오월 일일 날이 이제 그 쉬는 날이잖아요. 근로자의 날이다 보니까 이십구, 삼십일 날까지는 주식을 value-up 같은 경우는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. 그 다음에 이십구일 날 엘에스 일렉 실적 발표하고 그 다음에 이튼과 허벨이 실적 발표가 삼십일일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변압기 관련해서는 계속 모멘텀이 있지 않겠느냐. 그래서 전력기기 쪽은 계속 모멘텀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지금 최근에 수급도 보게 되면 계속 이제 그 텔레그램 채널에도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에 분류라는 걸 잘 해야 되고 그 분류에 해당하는 시장에서 제일 관심 있어 분류, 관심 있어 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또는 그 컨셉에 대해서 우리가 골고루 들고 있어야 된다. 특히 이제 다섯 가지나 네 가지 정도의 시장 주력 컨셉을 발견하면 되는데 그게 이제 뭐 반도체도 있고 그 다음에 전력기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조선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화장품도 있고요. 이런 것들을 시장에서 제일 많이 봐요. 그 다음 value-up까지. 그러니까 이런 컨셉들 중에서 가장 주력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저는 이제 반도체, 전력기기, value-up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value-up이 이제 시장에서 봤을 때 쪼그라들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 이런 것도 있-, 있는데 그럼 value-up이 만약에 sell on이 나오게 되면서 쪼그라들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게 쪼그라든다면 어디로 갈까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우선 첫 번째는 저는 이제 암의 홀딩스, 암 홀딩스 실적 발표를 통해서 이 온디바이스 관련된 종목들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고 가정을 깔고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오월 중순쯤에 이 엠에스시아이 반기 리뷰를 하게 되면서 value-up 주식 팔고 나서는 살 수 있는 게 뭘까라고 다들 고민을 할 텐데 어, 온디바이스 관련된 모멘텀들, 왜냐면 온디바이스는 오월 구일에 암의 홀딩스 실적도 발표도 있지만 이 더블유더블유디씨라고 해가지고 애플의 어떤 모멘텀까지 고려하게 되면은 들고 있을 볼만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랑 시놉시스 이렇게 실적을 발표하게 되면은 뭐 반도체뿐만 아니라 시놉시스의 경우에는 온디바이스에도 영향을 줄 것이고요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팬학계에 관련된 종목들인데, 특히 이제 이번에 팬학계로 어, 선정되면은 팔월달 팬학계가 될 것 같은 애들이 있어요. 그게 대표적인 게 뭐 리노공업, 엘에스, 엘에스일렉, 현대로템 이런 것들이란 말이죠. 그 팬학계 종목들을 사기가 편한 거죠. 어, 나 value up 다 팔았는데, value up 비중 줄였는데 그걸로 팬학계나 다음번 팬학계나 미리 사두지. 뭐 이렇게 이제 시장에서 생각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바이오도 이제 관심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, 최근에 이제 물가 발표하고 나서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어느 정도 반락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오월 달에 아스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스코라고 하는 모멘텀을 고려하면, 아, 시장에서는 바이오도 고-, 관심이 많겠구나. 그래서 이 바이오에 대한 관심이 점점 오월 달에 높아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. 이 아스코라고 하는 모멘텀이 있고, 유월 달에는 여기 이제 그 허가, 유월, 팔월까지 허가인데 유월에도 허가가 가능하다. 뭐 이런 이제 유한양행과 오스코텍 관련된 이벤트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스티팜의 경우에는 유월 십육일에 이 고객사가 어, 에프디에이 승인 받을 것이다. 이런 얘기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제이브이엠 경우에는 건기식 같은 경우에 소분 관련된 국내 모멘텀도 있을 수 있다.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있어서 충분히 대안이 될 수 있는 종목들이 시장에 굵직굵직한 게 있다. 특히 바이오랑 저는 온디바이스 반도체 이쪽을 좀 많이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시장에서 야, 이거 value up이 만약에 기대 이하의 어떤 성과나, 아, 기대 이하의 가이드라인이 나오게 되거나 어느 정도 예상했던 가이드라인이 나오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바로 다른 걸 찾으러 가는 어떤 움직임들이 있을 것 같고, 그 움직임을 우리가 미리 뭐 예측한다고 해서 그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우선은 기본적으로 후보군을 우리가 세팅을 해놓고 그 후보군들 중에서 돈이 갈 거라는 거를 예상을 해, 하고 돈이 가면 바로 따라 붙어야죠. 왜냐하면 우리가 미리 이쪽으로 돈이 갈 것 같다라고 생각해놓고 있어야 그게 움직였을 때 그 이유를 이해를 하고 따라 붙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온디바이스, 그리고 팬학계, 그 다음에 바이오 이쪽이 이제 돈이 아마 흘러가는, 어, 종목군이 되지 않을까. 특히 이제 오월 중순쯤 되면은 오월 십사일까지 이제 일 분기 분기 보고서가 다 끝나기 때문에 이제 시장에서는 분기 보고서의 실적과 관련된 종목들보다는 좀 더 성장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포커싱을 가질 수 있어서 특히 아스코와 관련된 바이오가 이 실적 시즌에 상대적으로 좀 못했던 것들을 울분을 토하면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온디바이스도 야, 이거 유월 달까지 모멘텀이 있으니까 들고 있으면서 유월 달까지 좀 플레이하기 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, 또는 이제 우주와 관련된 항공청 관련된 모멘텀들이 오월 달에 또 있으니까 이 오월 중순 이후로는 뭐 컨택과 같은 또는 쎄트렉아이 같은 우주가 한 번 더 부각받지 않을까, 부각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. 거기에 더불어서 만약에 오월 중순에 실적 끝나고 나면은 이제 유월 달에 네이버 웹툰이 또 상장되는 모멘텀이 시장에서 기대가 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한 오월 중순 끝나고 나서는 뭐 오월 말경부터는 이제 곧 네이버 웹툰 상장하니까 네이버 웹툰 관련주들을 막 사두자, 뭐 이런 이제 생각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제 바이오나 그 다음에 온디바이스나 그 다음에 뭐 우주나 웹툰 이런 것들이 아마 이 value up의 수급이 흘러나갈 수 있는 후보군이다. 그 후보군들을 잘 한번 살펴보자. 특히 뭐 펜업계도 마찬가지고 이런 것들을 잘 한번 살펴보자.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